더 내려가려고 한번 해볼게요. 시작. 자, 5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마찬가지 반대쪽도 깊숙이 내려갈게요. 시작. 5, 4, 3, 2, 1, 끝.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고요. 허리 바르게 펴주시고 발가락은 하늘을 볼 수 있도록 집중해 줄게요. 자, 시작. 자, 5초 지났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5초 남았고요. 3, 2, 1, 끝. 자, 한 번 더 내려갈 건데요. 처음보다 다리 더 벌려주시고 더 많이 내려가려고 노력해 볼게요. 20초 패시브 스트레칭 시작할게요. 시작. 5초 지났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5초 남았고요. 3, 2, 1. 자, 이번에 발끝 들기 바깥쪽으로 10바퀴, 안쪽으로 10바퀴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풀 스플릿으로 손으로 이렇게 전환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양손을 눌러서 엉덩이만 들고 있으면 됩니다. 끝까지 버텨보세요. 시작. 자, 하나. 자, 내려올 때 조심히 내려오고. 자, 둘. 오케이, 좋습니다. 마지막 셋. 걸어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조심해서 내려오고 끝. 자, 이번에는 다리 앞뒤 스플릿으로 넘어갈 건데요. 이제 다리 앞뒤 스플릿이 충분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저처럼 이렇게 훈련을 하시면 되고, 15초 훈련을 하고 난 다음에 허리를 세우게 될 텐데, 처음에 앞쪽에 있을 때는 앞에 있는 발 뒷허벅지가 참여율이 높고요. 허리를 세우게 되면 골반이 따라서 회전하면서 뒤에 있는 발 앞허벅지가 참여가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15초, 뒤쪽에서 10초 이렇게 해서 이제 훈련을 하고 양쪽을 다 같이 해줄 거고요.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리를 찢을 수가 없으니까 앞에 무릎을 굽혀서 이렇게 훈련을 해줄 겁니다. 처음에는 앞허벅지를 많이 신경 써서 골반을 눌러주시고, 두 번째는 허리를 세워서 뒷허벅지가 많이 참여되도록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점은 어중간하게 이렇게 찢어진 상태에서 억지로 누르면 무릎이 반대로 꺾이면서 무릎이 많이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살짝 굽힌 상태로 이제 항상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양쪽을 이제 스트레칭하고 난 다음에 일어나서 몸을 이렇게 쭉 펴준 상태로 다리를 최대한 높게 들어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초보자분들은 앞에 무릎 굽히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15초 시작. 자, 10초 남았습니다. 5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이제 할 수 있는 한 몸을 세워볼게요. 자, 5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이제 조심해서 반대쪽으로 다리 전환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앞에 발, 뒷허벅지, 햄스트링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 10초 남았습니다. 5초 남았고요. 3, 2, 1, 끝. 자, 이제 몸 세워서 뒤에 발로 넘어가겠습니다. 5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이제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서 한 발로 서서 다리를 최대한 높게 들어주어 유연성에 힘을 길러줄게요. 액티브 스트레칭 10초 시작. 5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반대쪽 발 바꿔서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 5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그 다음 훈련은 이제 상체 훈련으로 넘어갈 건데요. 처음 훈련은 무릎 꿇고 양손을 앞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몸을 낮춰줄 건데요. 이때 가슴을 보통 오픈해서 스트레칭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가슴을 닫아주고 그 다음에 손은 바깥쪽으로 돌려서 팔이 위쪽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도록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그럼 몸 뒤편에 붙어있는 많은 근육들이 늘어나고 있는 걸 느낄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해서 20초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어렵습니다. 손가락을 세워서 몸을 둥글게 더 말아줍니다. 그 다음에 어깨로 귀를 잡는다고 생각으로 팔꿈치를 완전히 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를 위쪽으로 쭉 넘겨주시면 훨씬 더 많은 근육들 여기가 활성화된 상태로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엎드려서 누운 다음에 몸을 일자로 정리시켜준 다음에 팔을 드는 거 10번, 그 다음에 들고서 고정 10초, 이렇게 해서 훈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자, 패시브 스트레칭부터 20초 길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 올려주시고 엄지손가락 돌리고 시작. 5초 지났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5초 남았고요. 3, 2, 1, 끝. 자, 이번에 손가락 세워주시고 isometric 스트레칭 20초 가겠습니다. 시작. 5초 지났고요. 자, 10초 남았습니다. 자, 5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이제 바닥에 배를 대고 엎드려 주시고 손 높게 들어서 드는 거 10번, 정지 10초 연결해서 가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팔꿈치를 90도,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90도로 만들어준 상태로 바닥을 짚어주고요. 몸을 옆으로 쭉 넘깁니다. 이렇게 넘기면 몸 앞쪽에 붙어있는 얘네들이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처음에 10초는 본인이 몸을 넘겨서 편하게 넘길 수 있는 만큼만 넘겨주시고, 그 다음 10초는 이 팔꿈치로 바닥을 강하게 누릅니다. 그렇게 해서 늘어난 근육들이 사용될 수 있도록 만들어서 늘어난 길이를 잘 기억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10초는 내가 몸을 살짝 든 다음에 요거 팔을 바닥에서 딱 들고서 최대한 들 수 있는 한 많이 들고서 10초를 버팁니다. 이렇게 해서 늘어난 범위를 사용할 수 있는 힘을 기를 겁니다. 바로 갈게요.
자, 이번 스트레칭 빠르게 지나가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패시브부터 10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5초 뒤에 isometric으로 전환할게요. 3, 2, 1, 전환. 자, 팔꿈치로 바닥 강하게 누르고 계시죠? 5초 뒤에 액티브 스트레칭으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자, 몸 살짝만 돌려주시고 팔꿈치 강하게 위로 들게요. 10초 시작. 5, 4, 3, 2, 1, 끝. 자, 잘하셨습니다. 반대쪽도 같은 요령으로 시작할게요. 시작. 자, 5초 뒤에 isometric으로 바로 전환할게요. 팔꿈치로 강하게 바닥 눌러주세요. 전환. 자, 팔꿈치로 바닥 강하게 누르고 계시죠? 5초 남았습니다. 3, 2, 1, 끝. 자, 액티브로 전환할게요. 팔꿈치 위로 들어주세요. 마지막 10초입니다. 액티브 힘. 5, 4, 3, 2, 1. 끝.
자, 그 다음 마지막 순서는 브릿지인데요. 브릿지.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브릿지 하시면 되고요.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브릿지 하지 마시고 그냥 양손을 양손을 본인 가슴 가까이 짚어주시고 위쪽으로 이렇게 몸을 들어줍니다. 이때 중요한 게 있다면 허리. 저의 이제 방탄 시리즈를 애청하셨다면 아시겠지만 아래 허리는 늘리는 게 아니라 윗가슴 늘리는 데 집중해 주셔야죠. 그래서 아래 허리 많이 참여시키려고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